Follow. Hey, Fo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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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llow는 다른 다른 거 이렇게 다른 거. Follow me. Follow me. 따라와라 이거야. Follow me. Follow me. 그래서 Follow me mom. Follow me mom. Follow me sir. Follow me Follow me young lady. Follow me young lady. 신사, 신사로 Follow me gentleman. Follow me gentleman. <이거, 다른> 사람 잠깐만 응. 아는 거야? Follow me, teacher. Follow me, t h e r 그 이쪽으로 오세요. 그럼 follow me this way. Follow me this way. 따라서. Follow me this way, please. Follow me this way, please. 나를 따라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Mm. Follow me. 이쪽으로는 this way. This way. Please. please, please. 잘했어. Mm. 항상 뒤에 어떤가? Follow me. Follow me. This way. g e n t l e m e Gentlemen. Follow me. Oh. This way. This way. Teacher. Teacher. Follow me this way. Me this way. Daddy. Daddy. 잘했어. 음. 그런 거야. 음. 음. 아, 좋아. 응. 그리고 f o l l 를 알면, f o l 이용해서 말을 해야 돼. 음. 예? 아, 쉬워. Follow me. 음. 계속 말하는 거요 그러면, 또 이런 것도 있어. 이제 우리가 저기 영화 배우가 있어. 음. 아, 그러면 a lot of people. A lot of people. Following, following, an actor, actor. A, lot of people. a lot of people, following the famous actor. Following the famous actor. 그렇지, 많은 사람들이 yeah. 유명한 배우를 따라하다니까 um. 그렇게 해봐, 어, 그래, 생각해봐. <laughs> a, a lot of people, following, of people. following, following the famous actor. famous actor, on the street. 잘했다. 천천히 다시 한 번. 아라우 피포어. 폴로잉 더페이스 액터. 아인더페이스 아터. 언더 스웨. 언더 스웨. 어라운드 강남 스테이지 어라운드 강남 스테이지 잘했어. Okay. 잘했어. Okay. 그러면은 이제 그저어오빠 강남 사이. Um. 들어봤어 네. 그럼 그그 가수는 누구야? 사이. 사 사이. 그 사이를 생각 그 사이를 생각해. A lot of people, uh, people. f o l l o w i n g the singer, the singer. Side. Side. all the street. w a s it? s i o l r e s right? t 이 r e s right? t i r 서 s right? Tires, right? Tires, right? Tires, r i g h 한글 단어장 없어 음. 미국 애들도 영어 단어장 없어 음. 없어 그런거 그게 뭐야 사, 사전도 잘안봐 어. 한글 사전 잘안 보지 음. 잘안봐 음. 미국 애들도 마찬가지야 사전 혹 가다가 보지 잘안봐 음. 누가 그뭐 말을 배우는데 그런 걸 보면서 왜 그냥 하는 거지 뭐예요? 지금 우리가 하는 식으로 팔로 그럼 팔로를 가지고 말을 해야 돼팔로로미날 음. 네? 따라와 따라오세요 그 그래, 말하면 음. 되는거에요 그 다음에, 아, follow를 이용해서, 아? people. people, following, following. the famous actor. famous actor, the famous singer, the famous singer. side. side. 그걸 말하면서, on the street. street. 그럼 뭐, 여러 군데 말을 붙이면 되는 거예요? 음. 그 명화가 되는 거예요. follow가 아, 그럴 때 쓰는 거예요, f o 가 그럼 애가 고등학교하고 그러면은, 그 문장에서 f o l l o w 도다 다르다고. 금방 알아. 음. 아, Sigh followed by a lot of people. Sigh f o l l o w h e Following followed. t r 네, 그때는 이제 t r 그 이제 지금 어려운데, 좀 지나면 금방 안다고요 네. 네. People이 이렇게 따르면 f o l l 이 되지만, 애터가사람들 따르면, 아. 네? 어, The famous singer. The famous singer. s i Followed by a lot of people. Followed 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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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 a lot of people. 이렇게 순서가 바뀌면 그게 following이 f o l l o w e d 바뀌어. 그거는 이제 사람들이 사이를 따르는 거 하고 사이가, 사이가 사람들이 사람들. 어. 아 사이가 사람들이, 사이가. 사람들이 사이가. 따라가는 거야? 아니야 그야 그래. 그 사이 뒤로 사람들이 응. 그러지 그러지. 앞에 거는 f o l l o w 어. 고 f o l l o w 그래, 뒤에서 오. 따라가는 거 뒤에서 예, 어. 뒤에서 따라가니까 그뒤야 과거를 쓰는 거야 그냥. 예그 어. 그를 내가 저절로 알게 돼. 어. 지금 그런 거 아저 얘가 그냥 그래도 내버려두려니까. 아, 그런 거 보면 안 돼요. 골치 아파. 얘가, 수동태가 뭐야? 그럼 잠깐만, 엮기를 세야 되니까. 아. 그런 거할 필요 없어. 에이, 영어에서 말하는 그 용어 있잖아요. 그런면 아예 쓰지도 마세요. 무슨 주어, 동사, 목적, 그런 용어를 아예 쓰지도 말라고. 그런 거 하면 은 애가 지루해. 말하는데 동사가 뭔지 알 필요가 뭐 있어. 그냥 말하면 되지. 그냥 f o l l 되는 거지. 거의 팔로 l 가 동사고, 미가 목적어다. 그걸 알아서 뭐래. 맞아. 우리가 말할 때 그런 생각 안 하잖아. 그런 생각 안 하는, 이 생각에서 그렇게 이루어지지가 않아. 음. 우리가 항상 이 머리에서 생각을 할때 이루어지는 걸 가지고 배워야지, 음. 이루어지지 않는 걸 가지고 자꾸만 공부하면 지겨운 거예요. 음. 맞아. 그런 나중에 하면 돼. 그거 할 필요도 없는 거야. 음. 근데 그때 빠노이가 빠노들를안 해? 음. 아, 모르면 어때? 그냥 음. 몇번 해보면 돼. 음. 몇번 해보면 저절로 아는 거야 저절로. 응. 그럼 그냥 그냥 한번 해보면 돼. 해보고 이제 우리야. 응. 네, 그 집에 가서 그거 구별하려고 합시도 없었어. 응? 그래 저절로 알아. 응. 빨라오 그러면 빨라, 빨라, 빨라. 응. 응. 잘했어. 응. 하자는 거지 지금.